안녕하십니까. 원미일동, 춘의동, 도당동, 역곡일동, 역곡이동을 지역으로 둔 더불어민주당 박순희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부천시와 인근 지자체와의 행정구역 경계조정, 법정동과 행정동 불일치에 대한 다른 법정동 조정, 하위직 공무원 처우 개선, 유아숲 체험장 조성, 영유아 발달 지원 정책 관련 질문 5가지입니다. 이 중 유아숲 체험장 조성과 영유아 발달 지원 정책은 서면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천시와 인근 지자체와의 행정구역 경계 조정에 관한 질문입니다. 자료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부천시의 행정구역 경계를 살펴보면 서울 구로구나 양천구와 맞닿아 있는 부천시의 동쪽은 산의 능선을 따라 비교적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반면 부천시의 서쪽, 그중에서도 굴포천 주변을 보면 굴포천의 직강화 이전에 구불구불한 자연 하천 형태를 따라 행정구역의 경계가 정해져 있습니다. 구불구불한 행정구의 경계로 굴포천 너머에 부천시 땅이 있고 부천시 상동 한복판에 부평구 땅이 있습니다. 부천 시민도 부평구민도 모두 불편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불명확한 경계로 인해 굴포천 주변 정비사업 추진 시 타 지자체와 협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시설의 노후화 및 파손 등 각종 문제 발생 시 신속한 해결이 어렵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지난 2019년 대장동 일대는 굴포천 건너편 인근 인천 계양구와 함께 3기 신도시로 지정되어 대규모 토지 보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3기 신도시 조성을 위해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지금이 인근 지자체와 함께 행정구역 경계 조정이 가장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는 시기로 판단됩니다. 경기도, 인천 부평구, 계양구, 서울 강서구 등과 적극적인 협의를 통해 현 굴포천의 물길을 따라 행정구역 경계를 정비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법정동과 행정동의 불일치 관련 질문입니다. 부천시의 중동, 상동 권역은 체계적인 개발로 인해 법정동과 행정동이 달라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일이 매우 드뭅니다. 신도시와는 다르게 부천동을 비롯한 일부 원도심은 법정동과 행정동이 달라 일상생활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법정동인 도당동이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행정동은 어디일까요?
여러분 모두가 아마 도당동은 당연히 행정동인 부천동이라고 생각하시겠죠? 아닙니다. 표시되어 있는 도당동은 신흥로를 기준으로 서쪽편의 도당동 일부 지역은 부천동이 아닌 신중동에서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도당동 주민 중 담당 행정복지센터가 부천동이 아니라 신중동임을 알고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도당동 공업단지 한복판에 약대동이 있습니다. 골목길 하나를 경계로 도당동의 사업지는 부천동에 방문하여 공장 등록 등의 기업 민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반면 약대동에 있는 사업자는 부천동에 방문하여 업무를 처리할 수 없습니다. 관할 행정동이 어느 동이라고 일시적으로 홍보하는 것은 근본적인 대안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부천시 법정동 경계는 과거 하천을 경계로 나누어진 경우가 많으나 이후 하천은 복개되고 도로 개설 및 확장으로 인해 경계의 흔적조차 찾기 어렵습니다. 부천시는 지금 일반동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도시계획과 편리한 일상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일반동 전환 시 불합리한 행정구역으로 고통받고 있는 일부 법정동의 경계를 간선도로 중심으로 조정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하위직 공무원의 처우 개선 질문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2018년도부터 현재 2013년까지 최저임금의 상향폭과 구급 공무원의 보수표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8년도에는 최저임금이 16.3% 인상되었습니다. 구급 공무원의 인상률은 3.8%, 이후 19년도에도 10.8% 인상될 때 공무원 구급은 9.9%, 20년에는 똑같이 2.9%에서 3.1%, 2022년도에는 5.0% 인상될 동안 공무원 구급 보수표는 1.6% 인상하는 데 그쳤습니다. 역시나 내년도에도 최저임금은 5% 인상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반면 공무원의 보수는 1.4% 인상 예정에 있습니다. 올해를 기준으로 봤을 때 191만 4천 원, 168만 6천 원입니다. 물론 일정액의 수당이 붙겠지요. 191만 4,400원은 모든 노동자에게 적용되는 2022년도 최저임금입니다. 166만 8천 원, 168만 원은 1년, 짧게 1년, 길게는 몇 년씩 공부해서 공직에 처음 입문한 9급 직원들의 본봉입니다. 수당까지 합산 후 세금 보험료 등을 제한 실수령액에도 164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몇 년의 과정을 거쳐 9급 공무원이 승진 후에 8급 3호봉이 되었을 때도 역시나 실수령액은 170만 원 정도입니다. 오늘도 전국의 우리 8급 9급 공직자 여러분들은 신분적 특수성 때문에 모든 수당을 포함해야 겨우 최저임금을 웃도는 수준의 보수를 받으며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정에도 우리 윤석열 정부는 공직자 인건비 감축을 외치고 있습니다. 8, 9급 직원들의 처우 개선에는 관심이 없는 모양입니다. 저임금이나 물가 인상률보다도 낮은 보수 인상률로 내년도 실질임금은 오히려 삭감될 모양입니다. 물가 인상률에 비하면 삭감된 거죠. 부천시 2,500여 공직자 중에 8급과 9급 직원은 1,177명이나 됩니다. 9급 공무원의 평균 연령은 30세, 8급 공무원의 평균 연령은 33세로 결혼을 준비하고 가정을 꾸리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한 사람의 생애에서 소득과 필요한 자금의 격차가 제일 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처우는 어떤가요? 매우 열악하지요. 지자체 차원의 대표적인 공직자 처우 개선책인 맞춤형 복지점수 지급액을 부천시와 인구 50만 이상 인근 지자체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부천시는 기본 점수로 1000점을 지급합니다. 서울 송파구는 2000점, 강서구는 1800점, 안양시는 1390점 등 부천시보다 상당히 많은 점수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대응 업무, 선거 사무 등 많은 사무에 지방직 공무원들이 동원되고 있고 경기도에서도 우리 부천시는 일이 많기로 소문나 있습니다. 그럼에도 공직자의 근무 여건은 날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공직자 처우를 개선하기 위한 부천시의 지원책이 제가 4년 전 행감에서도 3년 전 행감에서도 계속 요구했으나 여전히 진전 없이 제자리 걸음에 머물러 있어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조용익 부천시장께서는 공직자 처우 개선을 위해 맞춤형 복지 기본점수 인상을 추진해 주시고 특히나 하위 공무원 직원들에 대해서는 추가로 인상하여 지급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이 많이 춥습니다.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고요. 그동안 어려운 코로나 시기를 잘 넘어왔습니다. 이번 겨울에도 따뜻한 겨울이 되길 바라면서 80만 부천 시민과 그리고 우리 부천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부천시의원 27명의 동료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열심히 활동하시고 따뜻한 겨울이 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